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티비 안중호입니다. 하우스용 얼레채비찌 만들기입니다. 예, 일반 얼레채비 하면은 보통 삼 점 일오 그램 정도 되는데요. 이제 하우스에서 이제 고정된 이 탕 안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조금 안정적이고 이러기 때문에, 어, 찌를 조금 더 예민하게, 그리고 붕어들이 좀 많이 예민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조금 더, 어, 가볍게 저부력으로 하면서 얼레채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올림 낚시를 하시면서 이제 내림 낚시 하는 거죠, 얼레채비가. 그래서 한번 재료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우스용 얼레채비찌 만들기 주 재료 내역입니다. 예, 모든 재료는 찌나라 홈페이지 구입이 가능하고요. 모든 뭐 순간 접착제부터 약솜 뭐 다 있습니다. 사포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모든 재료 가, 구입이 가능하고요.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근데 이제 직접 찾아가서 구입도 할 수 있는데요. 찌나라 같은 경우는 도봉 쪽에 있고요. 찌랜드는 김포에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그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어, 사장님한테 설명도 한번 들으실 겸 가셔서 직접 구입하시는 것도 좋겠죠. 가까우시다면. 아니면 이제 인터넷 주문을 하셔서 택배비가 별도로, 예, 올라갑니다. 돈이. 예, 첫 번째 나노 안단테 반제 소입니다. 그 찌나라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나노 안단테 반제 소 요렇게 조회를 하시면 바로 조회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구입하시는데, 반제라고 하는 거는 다 완성된 몸통입니다. 이 몸통이 다 코팅, 방수 코팅 처리까지 다 돼 있어요. 디자인 도색도 다 돼 있고요. 근데 위에다 뭐 더 색깔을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약간 그려 넣어도 되고 상관없는데, 어, 다 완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찌다리하고 찌 톱만 끼우면 되게 되는데, 그래서 반, 반제라고 그래, 돼 있어요. 그래서 반제로 이름이 돼 있고요. 어, 찌랜드 같은 경우는 또 이름이 약간 틀립니다. 반제가 아니라 뭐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성, 약간 틀리긴 한데 그 파는 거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찌나라가 좀 가까운 편이라서 집이라서 거기 한 두세 번 방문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 여기서 구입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개당 사천 원이고요. 나노 소재로 돼 있습니다. 몸통이. 그래서 반제품이고요. 카본 찌다리 일체형과 일체형 찌다리를 쭉 끼면 그냥 바로 끝나죠. 찌다리 찌톱이 붙어 있는 거니까. 그리고 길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굵기는 십일 점 칠 밀리미터, 그리고 내경은 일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내경이 아까 튜브가 삽입돼 있어요. 부력은 이 점 육 그램으로 원래, 원래 채비지가 삼 점 일오 그램으로 원래, 원래 채비 그 만드신 창시자분이 그렇게 했다 그래요. 근데 요거 약간 가볍게 했습니다. 그래서 푼수로 하면은 약 칠 푼, 육 점 구 푼, 칠 푼 요 정도 되거든요. 예, 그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나 사천 원씩이고요. 저는 이제, 어, 항상 낚시터 가면은, 어, 양어장 같은 경우는 두 대까지 가능한 데도 있어요. 그래서 한 세 개 정도를 준비를 하거든요. 올림용은. 하나는 이제 망가질 거나 분실되는 거 이거 대비해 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차번 전천후 가로 열고 내림 플러스 올림 가로 닫고 B형 요렇게 조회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내가 글씨가 너무 길어 가지고 내, 올 요렇게만 했거든요. 내림 올림입니다. 그래서 요거 개당 구백오십 원인데 예민하고 가벼운 카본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림 올림용 찌다리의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내림용으로도 쓰고 올림용으로 쓰고 다 전천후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소부력 몸통으로 조립을 하면은 좋다고 되어 있고요. 위는 그 빨간 부분 있죠. 맨 위는 영 점 사 밀리미터고요. 그 중간쯤이 일 밀리미터이고 끝에까지가 찌다리가 다 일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굵어지는 거를 테이퍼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전체 길이는 삼십팔 센티미터가 있고, 이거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삼십팔 센티미터짜리가 있고 사십이 센티미터짜리가 있고 사십육 센티미터짜리가 있는데, 저는 사십이 센티미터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려고 그래요. 적절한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사십이 센티미터로 했고요. 그 금액도 약간씩 틀립니다. 그리고 구백 원, 구백오십 원, 천 원인데 구백오십 원으로 했습니다. 사십이 센티미터라서. 그래서 이거 바로 조립만 하면 끝나요. 두 가지만 있으면 기본 재료고요. 거기다가 이제 올림 낚시다 보니까 위에 이제, 어, 하는데 무게를, 어, 지난번에 이 글을 한번 올렸더니 그 케미고무를 꽂으면은 무게가 확 내려간다. 삼 밀리미터짜리를 꽂으면. 그래서 그게 영양이 많이 먹기 때문에, 왜냐면 저부력으로 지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발포 수지를 위해 하는 꽂아주는데 형광형입니다. 그래서 형광 막대형 수지 C로 돼 있는데 개당 백 원꼴이에요. 천 원에 열 개거든요. 그래서 요걸 끼는데 그 대신 서치라이트, 그 하우스 낚시터가 좀 밝은 데가 있고 어두운 데가 있어요. 밝은 데는 비밀천 같은 걸로 돼 있어 해가 들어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명을 키, 거기다 또 켜고 그래서 밝아요. 그런 데가 있는가 하면은 위가 완전히 막혀가지고 조명을 켰는데도 어둑어둑한 데가 있습니다. 이런 데는 찌가 물론 보이긴 보이는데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어, 서치라이트를 켜주시든지 아니면 야간찌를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야간찌를 또 사용하기는 또 무게가 올라가요. 이게 배터리가 껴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안 하고, 어, 저는 이제 서치라이트를 사용하는 걸로 해서 형광 막대형 수지 C라고 그래서 요걸, 요거를 구입을 해서 앞에 그냥 살짝 붙여주면 되는데, 너무 가볍다 보니까 발포 수지로 되어 있어서 형광도료만 살짝 입힌 거거든요. 그래서 무게가 너무 가볍다 보니까 영, 큰 영향이 미치지 않고 시인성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순정접착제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냥 예, 열 개 천 원인데 폭은 삼 점 이 밀리미터예요. 근데 길이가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내경 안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일 밀리미터 정도 뚫려 있어요. 근데 지금 영 점 오 밀리미터잖아요. 카본 일체형이. 그래서 끝에 부분에 손마리를 살짝 하시고 끼워주시면 되거나, 아니면 여기 인터넷 설명에는 어, 테이프를 살짝 감고 끼워라 뭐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저는 손마리를 아주 살짝 해서 빡빡하게 딱 끼우고, 음, 순간접착제 칠을 하면 아주 단단하게 붙습니다. 그냥 끼워서 순간접착제를 하면 헐렁헐렁하고 잘 빠져요. 이게 저도 분실을 몇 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마리를 살짝 하셔가지고 하면 돼요. 근데 만드는데 진짜 이거 그냥 몸통에다가 일체형 찌다리 쭉 끼고 발포 수지고 끼는데 진짜 순간접착 한 방울씩만 똑똑 떨어지면 다 붙어버리고 오 분이면 진짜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위아래, 어, 몸통에 이제 그 튜브가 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이제 저항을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거기다 손말이 좀 해고 좀 갈아내고 그리고 펜으로 좀 칠하고요. 그런 데서 이제 약간씩 이제 시간이 좀 더 소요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해봐야 한 이, 십오 분, 이십 분이면 하나는 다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밖의 재료를 쭉 보시면은 솜말이 필요한 약솜이 필요합니다. 약솜이고 이런 재료는 모든 게 또 찌나라에서 다 팔아요. 약솜이 있는데 아니면 집에 어, 상비약으로 갖고 계신 거 있잖아요. 소독할 때 쓰는 약솜, 그거 사용하셔도 돼요. 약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순간접착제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종이사포, 사포는 종이사포가 좋습니다. 사백 번 하나만 있으면 돼요. 화토창 크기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쓰시는데 하나만 빼가지고 하나만 충분하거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손말이 한 부분을 도색을 해야 돼요. 근데 검정색만 있어도 되고 에딩펜 이것도 팝니다. 근데 요게 몸통이 지금 파란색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파란색 사도 되는데 파란색이 조금 안 맞아요, 색깔이. 그냥 검정색으로 마감하는 게 깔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명 매니큐어로 이제 마감 투명칠을 또 한번 해주는데 코팅칠을, 어, 요건 다이소에서 천 원이면 팔아요. 매니큐어인데 투명이에요. 그래서 매니큐어를 칠하고 나서 겉에, 음, 하드, 어, 보호제로 칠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천 원에 붓도 들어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매니큐어처럼. 천 원이니까 요걸로 칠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칼이라든지 자, 이제 규격을 재야 되니까 길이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그리고 휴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끝에 쪽에 유동촉을 안 끼우고 그냥 끝에 빼죽하게 갈아낼 거거든요. 그래서 줄 같은 게 있으면 좋습니다. 사포로는 조금 오래 걸리니까 줄 같은 게 있으면 좋고요. 그래서 요렇게 제작을 했을 때 금액을 얼마 들어가느냐 했더니 사천 원 몸통, 그 다음에 일체형 찌다리 구백오십 원, 그리고 형광수지 백 원꼴입니다. 천 원이지만 한 개당. 그래서 개별 하나 만드는데 오천오십 원이 소요됩니다. 많이 들지 않죠. 오천오십 원 찌 하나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자기만의 찌를. 그래서 요거는 요번에는 그 주 재료 내용만 소, 소개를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한번 만드는 것도 해볼 테니까, 예, 연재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